유다서 일곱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유다서 1장 14절부터 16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아담의 7대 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유다는 영지주의자들의 방종과 불의가 타인과 공동체를 허물어뜨리는 도구로 작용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자초하는 악마적 행태일 뿐임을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방증하기 위해 창세기와 출애굽기의 심판에 관한 기록과 함께 타락한 세상과 자연에서 나타나는 허무하면서도 모순적인 현상까지 동원했죠. 그러나 그 정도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유다는 14절부터 15절에서 아담의 7대 손인 에녹의 예언에 관해서도 인용했는데 그 내용인즉슨 주께서 거룩한 천사들을 무수히 거느리고 오실 텐데 그때는 불경건한 자들이 저지른 불의한 행위와 그들이 내뱉은 무례한 말들을 단죄하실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이죠. 그런데 이 내용은 위경 중 하나인 에녹 1서에서 인용한 것으로서 위경은 기원전 2세기경부터 기원 후 1세기 사이에 두루 퍼진 종교 문헌 가운데 정경과 외경에서 제외된 서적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물론 창세기에 등장하는 에녹이 직접 남긴 예언의 말씀으로 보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구약 성경과 예수님의 가르침에 부합한 내용이 군데군데 등장하는 까닭에 유다가 자신의 논리를 뒷받침하기 위한 목적으로 에녹서의 일부 내용을 차용한 게 틀림없습니다. 게다가 당시 성경은 요즘처럼 구약 39권과 신약 27권으로 확정된 상태가 아니었을 뿐만 아니라 유대교의 전통 문헌과 초기 기독교 문헌이 뒤섞여 교회 안에 공존했던 시대였어요. 그러므로 에녹서를 인용한 사실을 트집잡아 유다서의 내용을 굳이 깎아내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에녹서가 어떤 책이고 그 책이 당시 교회 안에서 어떤 권위를 지녔는지 따지는 일도 물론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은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을 반드시 정죄하고 심판하실 하나님에 관해 주목하고 묵상하는 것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어쨌든 유다는 에녹서의 이 내용을 토대로 믿음의 사람 에녹을 예언자 혹은 선지자로도 불렀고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으로 널리 알려진 새 찬송가 430장의 2절 가사가 에녹을 옛 선지자 에녹으로 부른 이유도 바로 이 유다서 때문입니다. 이것도 근데 딱히 문제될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신명기에서는 출애굽의 결정적인 역할을 감당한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를 선지자로도 불렀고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며 교통했던 믿음의 사람들은 필요할 때 선지자적 역할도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기록이 그를 가리켜 하나님과 동행한 자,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로 평가했기에 그를 선지자나 예언자로 불러도 크게 문제될 것은 없어요. 무엇보다 위경으로 일컫는 에녹서의 내용까지 인용할 정도로 이 유다는 폭넓은 신학적 지평을 소유한 인물임이 틀림없습니다. 그만큼 이해의 폭이 넓은 신자이자 성경 교사가 바로 유다 사도라는 것이죠. 그런데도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은 경계하고 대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든 다 수용하고 용납하는 것이 사랑이고 복음입니까? 그리고 교회가 그런 곳일까요? 거룩하신 하나님과 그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